선생님, 우리 정말 어디 멀리 가요?
어? 그건 또 무슨 소리야?
엄마가 그랬어요. 내가 선생님 좋다고 했더니 비행기 타고 멀리 멀리 간다고. 나 선생님하고 헤어지기 싫어요.
걱정 마, 임마. 그럴 일 절대로 없어. 비행기?
윤 박사, 난데 우리 며느리 산전검사 결과 나왔지? 그래? 결과 벌써 보냈다고? 별 문제 없는 거지? 아니 왜 말을 못해? 그래. 나한테도 결과지 보내. 그래?
자궁벽이 얇아서 임신하기 힘들어요.
나가자. 자기 오늘 우리 승마클럽 사람들한테 소개시켜줄게.
아, 됐어요. 그럴 기분 아니에요.
에이, 왜 또? 근데 이게 다 뭐야? 응? 아, 자기 임신했어? 이거 임신 테스트기지?
아니에요. 그런 거.
아, 그럼 뭐야 대체 이게?
그냥 임신 준비할 때 쓰는 거예요.
아이, 참. 걱정 마. 이렇게 유난 안 떨어도 아이 곧 생겨. 내가 신밥통하고 왜 결혼했게? 완전 한방이었어.
한 방이요?
아? 아, 이제 이거 결혼도 하기 전에 지우가 생겨서 엄마가 두 손 드신 거거든. 우리 엄마 자식 욕심 끝내주잖아. 아, 자기도 큰 문제 없고 나도 큰 문제 없으니까 초조하게 생각 마. 예.
이 아가, 산전검사 결과 나왔지?
네? 아직이요, 어머니.
무슨 소리야? 방금 전 윤 박사랑 통화했는데 결과 나왔다고 너한테 물으라던데.
그래요? 그럼 우편으로 보내서 오는 중인가 봐요.
그래?
근데 그거 배란 테스트기 아니냐?
아, 네.
예. 너 무슨 문제 있는 거 아니니? 그렇게까지 해가면서 임신하려고 애쓰게?
아, 아니에요. 어머니 문제는요. 그냥 그 병원에서 주기 맞추기 쉽다고 해서요.
그래. 암튼 결과 나온 거 보고 얘기하자. 우리 같은 집은 자손이 번성해야 되는데 너한테 문제가 있으면 큰일이니까. 알겠니?
엄마, 괜히 저래. 아까 나한테 살짝 말씀하셨는데 자기가 아이 못 낳으면 지우 뺏어오면 된대. 그러니까 없어도 그만이라고 마음 편히 생각해. 응? 어서 준비하자.
자기 혼자 가요. 난 오늘 할 일이 있으니까.
닭강정입니다. 사은행사 중입니다. 어서 오세요. 총알 배달하겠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자, 언니 서비스 팍팍 드릴게요. 오세요. 예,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축구 경기가 있습니다. 저희 닭강정과 함께 하세요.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자, 닭강정입니다. 어? 다정이잖아. 어딜 저렇게 급하게 가지? 어라? 무슨 일이야?
또 무슨 일이에요? 한창 바쁜데 불러내게?
한창 바쁜데도 이렇게 나온 거 보면 내 제안이 나쁘진 않았나 보죠?